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은혜 받기 참 좋은 날입니다. 오 분 성구순례 이런 두 번째 시간이 되었는데요. 저는 오늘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면서 가난한 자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, 이런 주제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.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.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하는 귀한 말씀입니다. 우리는 어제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시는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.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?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이 지니신 수많은 속성이 있습니다만 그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속성 중에 하나가 사랑의 속성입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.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. 우리 하나님은 이처럼 참 우리 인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세요. 하나님이 온 인류를 사랑하시지만 특별히 믿음의 사람을 기특히 여기시며 더 사랑해 주시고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더 사랑해 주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금방 읽었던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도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들을 얼마나 긍휼히 여기시며 사랑하시는지를 잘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특별히 레위기 이십삼 장은요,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될 중요한 칠 대 절기가 소개되어 있습니다. 그 가운데 오늘 읽었던 말씀은 맥추절과 관련된 말씀인데요. 추수 끝날 무렵에 수확을 하게 될 때 밭 모퉁이에 있는 그 이삭을 다 베지 말라는 겁니다. 특별히 이삭이 땅에 떨어져 있거든 땅에 떨어진 그 이삭을 줍지 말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명하셨습니다. 왜 그렇게 명령을 하셨을까요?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? 그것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남겨두라는 겁니다. 예, 그 땅의 거류민들을, 예, 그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남겨두라는 겁니다. 그만큼 우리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의 그 어려운 상황을 헤아려 주시고, 예, 그들이 양식을 취할 수 있도록 배려하시기 위해서 그런 명령을 내리신 거예요. 어, 이 말씀을 어, 액면 그대로 잘 어, 순종하여 어, 지켰던 유명한 인물이 있습니다. 우리가 룻기를 보면 나중에 룻의 남편이 되는 보아스가 등장하는데요. 보아스가 정말로 이 말씀대로 그대로 실천에 옮겼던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보아스는 자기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모압에서 베들레헴으로 들어온 이 청상과부 룻을 바라볼 때 참 안타까운 마음으로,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바라보았어요. 그래서 그녀가 와서 이렇게 밀 이삭을 줍는 것을 보고 편안하게 마음 놓고 밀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배려해 주었습니다. 심지어는 일꾼들을 시켜가지고 곡식단에서 곡식을 갖다 좀 빼가지고 중간중간에 떨어뜨려 놓도록 그 정도로 배려해 준 사람이 누군가 하면 바로 이 보아스입니다. 이 룻기를 배경으로 하는 유명한 그림도 있는데요. 어, 여러분, 프랑스의 자연주의 화가 밀레를 여러분 기억하시죠? 어, 밀레가 그린 가장 대표적인 작품은 만종이라고 하는 작품입니다만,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작품이 있습니다. 그것이 바로 이삭 줍는 여인들이라고 하는 작품이에요. 예, 밀추수가 끝나고 난 다음에 예, 넓은 들판에서 가난한 세 여인이 밀 이삭을 줍고 있는 이 목가적인 풍경은 예, 보는 이로 하여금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그림이지요. 저도 어린 시절에 참 가난하게 자랐습니다. 그래서 강원도에서 감자 추수가 끝이 나고 그 다음 고구마를 다 캐고 난 다음에 호미를 들고 가서 이미 다 캔 그 감자밭, 고구마밭에서 호미질을 더 깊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러다 보면은 미처 그 밭주인이 다 캐내지 못했던 감자가 그 속에서 발견이 되기도 하고 고구마를 발견하는 그런 기쁨을 누리기도 합니다. 얼마나 기쁘고 반가운지 몰라요. 그때 생각이 지금도 납니다. 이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그들의 어려운 사정을 다 헤아리시고 그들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려고 애쓰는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하나님의 이 사랑의 마음을 우리도 마음에 품으면서 우리 주변에 어려운 이웃들이 있다면 따뜻한 밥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고자 하는 마음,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그들에게 뭔가를 베풀어 주려고 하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주 안에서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